나와 잘 맞는 친구만 남는다. 우리는 종종 인생에서 기쁨을 나누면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약점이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화의 소재로 삼으며 험담하거나 깎아내리는 것이 인간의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구와 점점 멀어지는 것이 현실이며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의 친구가 사라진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순리이기 때문입니다. 노인정에 가보면 사람들이 나누는 것은 자랑과 싸움뿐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다시 어린아이와 같아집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자신의 가치관이 변하고 세월이 거듭될수록 가치관은 고집스러워집니다. 오래된 친구라도 가치관이 다르고 나와 맞지 않는다면 서로 멀어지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와 잘 맞는 친구만 만나세요. 듣기 싫은 말을 하는 친구나 불편한 친구는 자연스럽게 멀리하세요. 오래된 벗이라고 해서 좋은 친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젊을 때는 다양한 사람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나이가 들면 안정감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나와 생각이 잘 맞는 사람 한두 명만 곁에 두어도 인간관계는 충분합니다. 좁아지는 인간관계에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꼭 필요한 사람만 곁에 남는 것입니다. 인생이 내게 주는 선물을 받아들이고 그 순간마다 감사하십시오. 우리에게 남은 소중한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귀중한 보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